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 올립니다. 오늘은 오월 삼십일입니다. 내일이 유월 일일이죠. 지금 현재 예, 보유자산이 이렇습니다. 뭐 조금 더 오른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내일 이오스 때문인지 아니면 뭐 비트코인이 조금 올라서 그런지 이런 상황이네요. 출금도 삼십만 원 지금 진행 중이고요. 거래 내역은 어제 밤인가 오늘 새벽인가 좀 걸어놓은 게 많이 좀 매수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매수 매도가 좀 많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예전에 걸어둔 것들 뭐 스팀 달러도 좀 막 위아래로 막 왔다 갔다 해서 사지고 팔리고 했고, 어저께 잠깐 하락했을 때 좀 사지고 다시 이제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걸어놓은 것들이, 점심에 걸어놓은 것들이 좀 많이 팔린 것 같네요. 이 정도입니다. 현재 지금 비트코인은 그냥 무난하게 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하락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일단 뭐 그런다 하더라도 뭐 조정이라 생각을 하고 한번 버텨볼 예정입니다. 분위기가 어째 하락 분위기라서 이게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이거 뭔데 이 난리가 나는 건지, 이건 뭡니까 이건 대체. 아이구야, 몇 시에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아, 어제 밤부터 이런 건가요? 그런 건가? 예, 뭐 소식은 잘 모르겠는데 그 유월 이십팔일인가 그때 에스비아이 일본의 큰, 큰 거래소에서 이제 비캐가 상폐된다고 하니까 반대로 이제 에스브이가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냥 하는 건지 아니면 그거 믿고 누가 장난질을 치는 건지, 크레이가 장난질을 칠 수도 있는 거고요. 뭐 그런 거겠죠. 그 나머지 코인들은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 바람에 뭐 골드, 뭐 세타, 뭐 이런 거, 네오드 뉴스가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 나머지는 뭐 다 이렇습니다. 프리미엄은 역푸입니다. 오늘도 역푸. 깔끔하지요. 지금 비트맥스 같은 경우에는 팔천칠백에서 조금 빠지는 그런 금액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점심이구나. 예, 오후부터 쭉 하락하다가 그때부터 조금씩 뭐 올라왔군요. 오늘은 별 얘기가 없는데요. 뭐 이오스 얘기 하나, 그리고 비트 얘기 하나, 뭐 그 정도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오스에 어저께 그 아이오에스 인증, 기반 인증으로 이제 나온 코드 하나 나왔는데, 이게 얼굴 인증, 얼굴 아이디 기반으로 다 이게 뭐 하나 나왔대요. 요게 나오면 가장 그 예측이 가능한 게 근데 그 에스엔에스 개인 인증에서 필요한 건 에스엔에스겠죠. 그리고 이제 신원이 노출되지 않더라도 동일인이 맞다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뭐, 뭐 자정작용과 역동성을 기대할 수 있다고 이분은 이렇게 적으셨어요. 에스엔에스 쪽, 그러니까 어저께 말한 에미오스죠. 네, 스팀과 이제 경쟁이 되는 그걸 사람들이 대부분 다 예, 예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저희는 이제 뭐 그것보다도 돈을 투자한 상황이니까 그게 나왔을 때 더 오를 거냐 이오스가, 아니면 음, 그냥 일반처럼 뉴스가 나오면 나온 이후로 박살 날 거냐. 저는 좀 더 들고 가보려고 해요. 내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한 번씩 읽어보십시오. 나머지는 다 비트 내용입니다. 뭐 이런저런 그냥 뭐 그냥 다 가십에 주로 이르, 주를 이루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뭐 상승 아직이다. 뭐 구천 달러 넘어가야 그래야 더 상승을 볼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음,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근데 동시에 한 삼천 달러 정도는 더 폭락할 거다. 지금 팔천이니까 한 오천 초반까지는, 오천 초중반까지는 가야 그래도 뭐 조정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나, 계시나 봐요. 오천 너무한 거 아니냐. 그래도 위아래 뭐 상승 하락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걸 선택해도 본인이 뭐 책임져야 되긴 하는데요. 뭐 일만 달러 확률은 팔십 퍼센트 뭐 이런 얘기는 나 저도 하겠네요. 몇 프로 몇 프로 이런 건. 근데 이분은 뭐 비트코인 시월까지 삼천 달러가 추락하는 게 아니라 삼천 달러까지 추락? 아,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예, 뭐 이런저런 뭐 그래프 그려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그래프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미국 의회 조사국에서 비트코인은 돈이 아닌 단순 투자 수단이다. 어, 최소한 투자라고는 하네요. 최소한. 우리나라는 도박이라고 하는데 그나마 미국이 조금 그나마 대한민국보다는 인식이 낫네요. 돈은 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일본의 에스비아이 거래소에서 유월 이십팔일 날 비트코인 캐시 상장 폐지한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일로 몰렸나? 에스브이 대체 왜 오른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잠깐 얘기한 건데 이제 기관급 투자자들의 주소가 예전에 그 보유량이 전체 그 십구 퍼센트였는데 지금 이십육 퍼센트로 올랐다. 기관들이 많이 샀다. 뭐 그 얘기를 계속 사람들은 하고 있습니다. 먼 나라, 이웃 나라, 아, 이웃 나라는 아니구나. 그냥 먼 나라, 이집트인데요. 중앙은행이 그 암호화폐 라이선스 취득을 의무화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초안이 통과, 초안이 통과가 되면 이집트 중앙은행 이사회가 국가 암호화폐 거래 및 취급 결정, 뭐 시행, 뭐 예를 들어서 뭐 거래소 설립 이런 걸 다 한대요. 중앙은행이. 이게 원래 은행이 은행이 하는 게 맞나요? 그냥 정부 아닌가? 여긴 또 은행이 하나 보네요. 아니 뭐 그렇습니다.
외국에 그 아이비리그 있잖아요. 각종 뭐, 뭐 유명한 대학, 뭐 하버드니 뭐 콜롬비아, 다트머스, 예일, 코넬, 프린스턴 뭐 들어오면 어우 뭐 공부 열심히 해서 간대. 똑똑, 똑똑한 사람들 뭐 수재 모임, 모인데, 그런데 그런 곳에서 그 대학 재단 중에 구십사 퍼센트가 암호화폐 관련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오십사 퍼센트는 직접 샀고 사십육 퍼센트는 암호화폐 펀드를 통해서 간접 투자. 뭐 저보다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니까 여기 뭐 대학을 이 대학에 있는 재단에 돈을 굴리는 사람들인데 뭐 저보다 모자라겠어요. 저보다, 저보다 낫겠죠, 인간적으로. 예, 똑똑, 똑똑한 사람들 따라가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비티씨죠. 그레이스케일. 이게 지금 현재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어, 삼십칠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현재 지금 천삼백만 원 정도? 예, 그 정도에 팔린다고 해요. 지금 비트는 천만 원 정도인데. 원래 근데 지비티씨는 원래 프리미엄이 좀 있었죠. 어, 이런 게 이제 장외 투자자니까 이제 관, 그 기관들이 들어오는 신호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사람들이 하고 있습니다. 혹은 이제 일반 개인도 들어올 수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바이낸스의 그 창펑자오가 콜드 월렛에 있던 그 비트코인 한 일조 한 오천억 원 정도의 비트코인을 옮겼는데, 이걸 옮기면서 아주 쉽게 금방 옮겼다. 이 가치에 대한 금을 만약에 옮긴다게 되면 뭐 장비도 필요하고 보안도 필요하고 이것저것 필요한데 돈 십만 원 정도의 수수료만 내니까 십오 분도 안 걸리고 옮겨졌더라 뭐 그런 내용. 돈 많은 양반들이요, 이쪽으로 관심을 가져보세요 뭐 이런 식의 뭐 얘기겠죠. 이상입니다. 오늘 뭐 특별한 얘기가 뭐 별로 없는데, 일단 내일 저녁으로 예상이 되는 EOS, 그리고 내일 오전 오후로 예상이 되는 뭐 점심으로 예상되는 트론, 비, 비트, 비트토렌트 얘기 뭐 그런 것들이 주를 이루겠네요. 하여간에 뭐 어떻게 된다 하더라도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어떻게 옮겨가, 옮겨가나에 따라서 코인 시세는 뭐 널뛰게 하는 거니까요. 다들 뭐 자기 돈은 자기가 잘 지키시고 거기에 맞춰 생활 하셔야겠죠. 저도 내일은 저도 좀 주의 깊게 보겠습니다. 간만에 좀 긴장감 타는 하루가 되겠네요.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